잠원 메이플자이 입주청소 미세먼지 많은 새집, 우리 홈클의 깔끔한 청소 비법. 안녕하세요. 청소부의하루 홈클입니다. 오늘은 서울 서초구 잠원동에 위치한 잠원 메이플자이 아파트 입주청소 후기를 전해드리려고 해요. 이번 현장은 새 아파트인데도 불구하고 내부 공사 과정에서 발생한 미세먼지가 상당히 많았어요. 특히 요즘처럼 미세먼지가 심한 계절엔 새 집이라도 창틀, 몰딩, 바닥, 천장 구석구석에 먼지가 쌓이기 쉽답니다. 저희 홈클은 늘 그렇듯 단순히 걸레질만 하는 청소가 아니라 전용 장비와 체계적인 청소 방법으로 꼼꼼하게 청소를 진행했어요. 홈클의 청소 포인트. 새 걸레 사용. 모든 현장에 깨끗한 새 걸레를 사용해 위생을 지키고 청소 품질을 높입니다. 한 공간을 청소할 때도 면적과 오염 정도에 따라 걸레를 여러 번 교체하면서 깔끔함을 유지했어요. 청소기 스팀 청소기. 먼저 고성능 청소기로 큰 먼지와 이물질을 흡입한 뒤 스팀 청소기로 살균과 동시에 묵은 얼룩을 제거합니다. 스팀으로 청소하면 바닥과 벽면에 남아있는 보이지 않는 세균까지 잡아주니 안심할 수 있죠. 더블 브러쉬 바닥 청소기. 바닥 마감재 특성에 맞춰 회전 브러쉬로 꼼꼼하게 먼지를 긁어내고 물청소와 동시에 먼지를 빨아들이는 더블 브러쉬 바닥 청소기로 마무리. 덕분에 청소 전후가 확연히 다르게 깨끗해졌답니다. 잠원 메이플자이 현장의 특징과 청소 후기. 잠원 메이플자이는 깔끔하고 세련된 인테리어로 인기 있는 단지예요. 하지만 새집 특유의 미세먼지와 시멘트 가루, 창틀 속 먼지는 입주 전 반드시 제거해야 생활이 쾌적하죠. 이번 청소에서도 창틀 틈새, 몰딩 위, 싱크대 안쪽, 욕실 환풍구 등 보이지 않는 곳까지 꼼꼼히 청소했어요. 특히 주방 후드와 욕실 타일 틈새에 쌓인 먼지도 세심하게 청소해드렸습니다. 청소를 마치고 고객님께서 확인하실 때 "와, 확실히 새집 냄새도 줄고 먼지도 싹 사라졌네요." 라고 말씀해주셔서 큰 보람을 느꼈어요. 결론. 새 아파트라고 해서 청소가 필요 없을 거라 생각하실 수 있지만 막상 들어가 살다 보면 미세먼지와 시멘트 가루, 공사 잔여물이 생활에 큰 불편을 줍니다. 저희 홈클은 늘 새 걸레, 전용 청소 장비, 꼼꼼한 청소 방식으로 살기 전, 살고 난 후도 깔끔한 공간을 만들어 드리는 게 목표랍니다.